자, 29번. 숫자 1, 2, 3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자 이랬습니다. 선택한 숫자 6개를 모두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예요. 자, 그러면 일렬 나열 여기 또 체크 한번 해주시고 중복 허락한다. 그런데 가번 조건 1, 2, 3은 한 개 이상씩은 반드시 선택합니다. 자, 선택해 놓을게요. 1, 2, 3 선택돼 있고 다른 건 지금 <clears throat> 모릅니다. 되겠죠? 다른 건 몰라. 이때 선택한 6개 수의 합이 4의 배수다. 자, 그러면 일단 선택된 거부터 계산을 하겠죠. 합하면 6이고 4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야? 2입니다. 우리 이런 부분은 분명히 체험 기억이 있습니다. 이쪽 파트에서 뭐를? 그렇죠. 나머지 2를 채워서 이 전체 합이 4의 배수가 되게 해야 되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서 2가 남게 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아싸리 그냥 2든가. 그렇죠? 아니면은 6이 돼서 2가 남게 나오던가, 아니면 10이 돼서 넘게 나오든가, 아니면 14가 돼서 나오든가, 이런 가능성 등들이겠죠. 그런데 1, 2, 3 중에서만 초이스를 하기 때문에 불가능, 불가능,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결론은 뭐야? 그렇지. 6으로 합을 맞춰 나가자는 얘기거든. 그러면 6으로 합을 맞출 수 있는 건 어떻게 생겼습니까? 그렇지. 2, 2, 2를 뽑든가 1, 2, 3을 뽑든가의 가능성을 가집니다. 자, 끝났네요. 그러면 아하, 원래 뽑힌 1, 2, 3과 너와 이렇게 있을 수 있고 원래 뽑힌 1, 2, 3과 너와 있을 수 있겠죠. 이럴 때는 어떻게 됩니까? 그렇지. 6개를 나열하자 4개가 같게. 이거는요. 6개를 나열하자 2개, 2개, 2개가 같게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6, 5, 30까지만 계산하면 될 것 같고요. 얘는 6, 5, 4, 3, 2, 1에서 2개 날라가고 하나 날라가고 30에다가 3 곱하니까 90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30하고 90을 둘 다 더하시면 되겠네. 정답 얼마? 120이 되겠습니다.